여러분 안녕하세요. 션킴입니다. 제가 5월 달에 전국 출장을 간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뭐 전라도, 전주, 광주, 뭐 어디 광양, 뭐 전화는 많이 와요. 예, 근데 울산에서 전화를 제일 많이 오셨어요. 그리고 울산에서 우리 기사님들이 이미 주차장도 섭외를 다 해놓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선 예약도 몇 분 해놓으셨고, 그래서 울산을 먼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한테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꼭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그래서 5월 13일, 14일 이틀 동안 장착을 할 거고요. 으르렁 터보를 장착을 해 드릴 거고요. 울산 화물 공동 차고지로 5월 13일, 14일 새벽 5시서부터 일을 할 겁니다. 그리고 하루에 25대, 이틀 동안 딱 50대만 접수를 받을 거고요. 예약을. 왜냐하면 변수가 많아서 우리 본사에서 하면은 40대 이상도 가능해요. 근데 출장이면 변수가 있어요. 연장은 다 들고 갈 테지만 변수가 있어서 조금씩 일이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25대만 완벽하게 해드려야 되니까 그렇게 알면 되실 것 같고, 일단은 전체적으로 들어보면은 힘이에요. 큰 차들은 힘이에요. 힘이 세지면 일단 연비가 따라오겠죠. 그리고 힘이 세지면 일단 배기 압이 세진다는 얘기니까 DPF도 관련이 있죠. DPF에 또 고민이 많으신 분들, 차값이 비싸니까 아, 나 몇 년 더 타야 돼. 다 해드립니다. 몇 년 더 타게. 시원하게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채널 보시고, 요거는 소형차하고는 관계는 없습니다. 대형차 2.5톤 이상, 그리고 그 위로 25톤 뭐 트레일러, 뭐 펌프카 다 됩니다. 저희 펌프카도 많이 달고 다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정차해서 작업하는 차들, 그런 차들 DPF에 많이 끼잖아요. 그런 차도 해결 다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이삿짐 뭐 윙 뭐 올라가는 거, 그 사다리차, 그런 차도 한번 달아놓으면 가만히 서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DPF에 많은 영향을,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. 그럼 나중에 수리비가 굉장히 쌓이겠죠. 그런 것도 시원하게 해드리고, 뭐 집게차 뭐 다 됩니다. 2.5톤 이상, 그 이상 차량들 오셔야 됩니다. 저희 이동 못합니다. 꼭 딱 그 자리에서만 울산 화물 공동 차고지, 울산 분들이 차고지도 미리 선정해서 딱 해서 잡아주셨어요. 관리자한테 다 얘기해서 양 이틀 동안 작업을 할 거니까 양해 좀 부탁한다, 이렇게 해놓으셔서 울산부터 출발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뭐 제가 장착하는 차들은 걱정 요만큼도 붙들어 매시고 장착하면 끝내주니까요. 전화로만 예약 받습니다. 제 전화번호가 아니면 우리 1670-4979 전화를 하면 제가 50분만 딱 예약을 받겠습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